안녕하세요. 은빛쌤입니다. 벚꽃이 활짝 피고 목련꽃은 떨어지고 개불알꽃도 펴있고 너무 좋은 계절이죠. 남원은 야경이 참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언제 시간 되시면 남원에 오시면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남원의 유명한 짜장면 집이 있습니다. 짜장면 꽃배기를 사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강아지. 이 전자올갠 하시는 분들의 약점이 뭐냐면 박자를 모르는데 박자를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박자를 아는 사람이 리듬을 사용할 줄 아는데 박자를 모르고 리듬을 켜서 박자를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전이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박자라는 것은 참 어려워요. 박자 종류가 워낙 많습니까? 박자는 작곡자가 어떻게 연주를 해야 어떻게, 그러니까 재료는 누가 사든 마트에 가면 재료는 거의 비슷합니다. 조금 더 싱싱하고 좀 덜 싱싱하고 그 차이지만 그 재료를 가지고 누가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우리가 그 서점이나 요리책을 사러 가면 요리사도 많고 책도 많아요. 요리도 많고. 그런데 그 요리책을 사와서 요리를 하면 그 요리사가 직접 만든 음식의 맛을 내가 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 요리사가 말하는 것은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거. 핵심적인. 그러니까 그 요리사가 말하는 대로 요리를 하면 한 8, 90%는 따라가요. 그러면 결정적으로 그 맛을 내는 10%, 20%를 가르쳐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요리를 처음 하시는 분이 그것을 가르쳐 준다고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가르쳐 주지 않을 수도 있고, 아니면 노하우라서 가르쳐 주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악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기술을 보고 따라 하려고 하는 것은 조금 제가 볼 때는 답답하죠.
일정하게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야만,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야 연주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단순히 기술, 특히 색소폰, 전자올갠, 애드립, 우리가 색소폰 하시는 분들, 전자올갠 하시는 분들 12키 다 한다. 12키 다 한다. 그 적용법, 활용법을 모르는데 그거 알면 뭐합니까? 하나씩 밟아 올라가야죠. 그래서 Joyful 전자올갠에서는 일단 다른 건 다 몰라도 기본적인 장조를 알고 기본적인 박자를 지켜가자는 거예요. 박자를 잡자는 거예요. 박자를, 토끼를 앞놈 잡고 쓴놈을 잡아야, 집에서 길러서 새끼를 치잖아요. 앞놈만 잡아서 안 돼. 숫놈만 잡아서도 안 돼. 그러니까 이론, 앞놈, 숫놈. 그러니까 오른손, 왼손, 양손 쓰는 법을 알아야만 내가 박자를 깨우치는 거예요. 박자는 듣고 깨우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직접 실기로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강아지라는 노래가 4분음표, 8분음표, 2분음표, 4분 쉼표, 요 딱 8분 쉼표 제가 강의해 드렸죠. 요 박자를 잡아가는데 이 박자 잡는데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강아지 노래가 쉽다고 생각하는데 속도에 따라서, 빠르기에 따라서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런 곡을 선택할 때는 고민을 많이 하고 하는 거예요. 고민을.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악기의 박자를 알아서 즐겁게 연주할 수 있을까? 자, 강의 들어가기 전에 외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국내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처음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 완연한 봄입니다. 봄이 되면 입맛이 변하죠. 입맛 떨어지면 힘들어집니다. 체력이 떨어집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체력이 점점 떨어지는데 적당한 운동하시고 맛있는 거 드셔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4분의 2박자 했죠. 하나, 둘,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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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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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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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이렇게 하다 보면 소리가 이상하네. 이렇게 하다 보면 계명을 읽다가 보면 코드를 보지 않아도 왼손이 계명에 따라서 움직이는 걸 느끼시는지 모르겠어요. 느끼시는지 모르겠어요. 밤이 되면, 예전에는 전기불이 없을 때는 밤 되면 뭘 봤어요? 하늘에 달을 보고 별을 보고 꿈을 꾸고, 별을 보면 또 은하수를 보게 되고, 별을 보면 북극성을 찾고 북두칠성을 찾고 카시오페아 자리 찾았는데, 요즘은 온 도시가 환하게 빛을 발하니까 그런 별자리 찾는 친구들이 거의 없죠. 환경의 차이죠. 시대의 차이고. 자, 그것처럼 밤이 되면 아, 오늘은 북두칠성이 어디에 떠 있지? 그것처럼 계명을 읽으면 연습을 통해서 왼손 코드를 보지 않아도 왼손이 계명에 의해서 따라다니는 느낌, 이것도 연습을 한 사람만 아는 거예요. 계명을 읽으면서 연습을 한 사람만 제가 설명드리는 것이 이해가 가는 거예요. 계명 안 읽으면 음표 봐야지, 음표 박자 찾아야지, 코드 봐야지, 또 건반 한 번씩 봐야지, 뭐 정신이 없어요. 그런데 계명을 읽으면 코드 보는 것은 보지 않아도 왼손이 따라다닌다. 이것은 연습을 한 사람들만 아는 거예요. 뭐 먹어본 사람만 그 맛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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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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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자, 이렇게 계명을 읽다 보면 솔, 솔, 미, 도미솔이잖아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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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미, 레미, 5도, 솔, 미, 1도, 솔, 1도, 랄라, 4도, 도레, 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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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도, 솔, 미, 1도, 라, 4도, 솔, 1도, 미, 1도, 솔, 솔, 1도, 라라, 4도, 도도. 도도는 곡의 연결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어요. 도도 1도, 라솔, 라솔, 4도, 미 1도, 레 5도, 1도. 이렇게 코드는 계명에 따라 정해지는 거예요. 계명에 따라. 노래를 계명으로 짓는다 그랬잖아요. 음악의 언어, 서로 대화하는 법은 음악으로 대화하는 것은 계명으로 한다는 거. 계명으로 한다는 거. 여러분들 뭐 pentatonic, 우리나라의 오음계잖아요. 궁상각치우, 도레미솔라, 도레미솔라. C키에 도레미솔라만 있는 게 아니잖아. 도레미, 요게 pentatonic인데 G키에서는 G키에 도레미솔라야. 도레미솔라. F키는 F키에서 도레미솔라예요. 도레미솔라. 그러면 pentatonic이 몇 개 있느냐? 장조가 15개니까 15개가 있지, 장조에서. 그럼 단조는 몇 개 있는? 단조에서도 pentatonic이 도레미솔라 15개 있지. 도레미솔라 계명은 똑같은데 장조에 따라서 단조에 따라서 위치가 바뀐다는 거예요. 위치가. 장조에 따라서 위치가 바뀐다는 거죠. 12키를 하면 뭐해? 키를 바꿔서 연주를 못하니까 pentatonic도 한 가지밖에 모르는 거예요. 이런 것을 이 쉬운 동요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박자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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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미, 솔. 이게 pentatonic이잖아. 레, 미, 솔, 미, 솔. 이게 pentatonic, 도레미, 솔, 라, 솔이잖아. 어? 이런 걸 쉬운 곡을 가지고 이런 pentatonic을 애드립을 넣는데 박자를 맞춰서 넣어야지 내 임의대로 넣는 게 아니잖아요. 박자를 맞추어서. 라면을 끓이는데 파를 송송송송 썰어 가지고 물을 다 끓고 라면이 다 끓고 난 다음에 파를 탁 넣어야 파가 풀어지지 않고 그 모양 그대로 입맛도 있지만 보는 맛도 있잖아요. 시각적인 맛을 나게 하는데 물 끓일 때 처음부터 파를 넣고 끓여버리면 파가 이래 다 풀어져 가지고 이게 파를 넣는지 먹으면 맛은 나겠지만 파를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뭐든지 원칙, 규칙, 방법 이런 걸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박자를 먼저, 박자를 맞추는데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박자 솔솔 미 도 도 도 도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빠르게 솔 솔 미 도 도 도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더 빠르게 솔 솔 미 도 도 도 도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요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요렇게 연습하다가 내가 아는 노래 간혹 가다가 이 쿵짝으로 모든 노래가 연주가 된다 그랬잖아요. 쿵짝. 여러분들 잘 아는 거 G키로 연주해 볼게요. 이런 연습. 그러니까 왼손 쿵짝으로 노래가 느린 노래니까 쿵짝이 느려진 차이밖에 없는데 쿵짝으로 이런 노래가 다 연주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자를 맞추는데 이 강아지라는 노래를 가지고 4분음표 쿵짝, 8분음표 2개 쿵짝, 2분음표 쿵짝 쿵짝, 4분 쉼표 쿵짝, 4분음표 쿵짝. 이 속도에 따라서 실력이 나누어지잖아요. 이 숙달돼야 되거든. 이것도 왼손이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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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지 않고 이게 움직여야 되거든요. 이게 보지 않고 왼손이, 사람의 능력은, 인간의 능력은 무궁무진하잖아요. 이게 처음에는 삑사리가 나는데 이게 숙달되면 보지 않아도 손이 가는 거예요. 보지 않아도 손이 날아간다고. 이게 반복 연습에 의한 결과잖아요. 결과. 사람들이 학교 종이 땡땡땡 이런 곡을 쉽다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쉽다고 생각하니까. 왜? 연주는 할 줄도 모르면서 박자도 모르면서 계명 읽을 줄도 모르면서 멋진 노래, 조영남 씨의 그 뭐지? 모란동백? 모란동백. 쿵짝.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쿵짝이 빠르게 갈 때가 있고 느리게 갈 때가 있는 거예요. 이 쿵짝을 가지고 어떤 곡이든지 요리를 할 수가 있어야 돼. 요리를. 이것이 나만의 기술이에요. 나만의 기술. 이게 이제 쿵짝 쿵짝 쿵짝이 숙달되어지고 난 다음에 이게 자신이 있을 때, 그때 리듬 박스를 켜는 거예요. One, tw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솔솔미 도도도도 솔미 솔 랄라 도레 도라 솔미 라 솔미 솔솔 랄라 도도라 솔미 레도 솔솔미 도도도도 레 솔미 솔 랄라 도레 도라 솔미 라 솔미 솔솔 랄라 이렇게 내가 박자가 맞춰졌을 때 이 리듬에서 이 쿵짝쿵짝 쿵짝이 들려온다니까. 내가 훈련이 되어져야 이 리듬 속에서 쿵짝쿵짝 쿵짝이 들려온다니까. 훈련이 안 된 사람은 저 무슨 소리고 무슨 소리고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들리는 거예요. 우리가 계명을 말을 할 줄도 알아야 되지만 들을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영어 다 배웠잖아요. 우리는 말하는 것만 배웠지 듣는 법을 배운 적이 없잖아요. 미국 본토 영어 발음을 들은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는 죽으라고 공부하고 미국 사람 만나면 말 한마디 못하고, 그게 음악으로 따지자면 고정도법의 연습이라는 거예요. 고정도법의 연습. 이렇게 선생님이 애를 타게 이렇게 해야 잘한다, 이렇게 해야 잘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이고 뭐 이거 뭐 내가 뭐 취미생활 하는데 경로당에서 장난치기 10원짜리 고스톱을 쳐도 이러면 기분 나쁘거든요. 일단 따가지고 따고 밥 사는 게 기분이 좋지, 돈 잃고 밥 얻어 먹는 게 기분 좋아요. 아, 본전했다, 본전했다. 에이구, 그거는 진짜 승부에 대한 맛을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명을 읽을 줄도 알아야 되지만 음악을 통해서 계명을 들을 줄도 알고 내가 박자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리듬 박스를 통해서 박자를 들을 줄을 알아야 되는데, 듣는 법을 알려고 하면 내가 이 박자로 내가 연습을 해서 숙달이 되어져야만 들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 모르겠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처음부터 빠르게 하지 말고 쿵짝에 쿵에 멜로디에 마디에 첫음이 들어가고 짝에 어떻게 들어가고 쿵에 어떤 음이 들어가고 짝에 어떤 음이 들어가고, 계명을 읽을 때 이 계명에 따라 C 코드가 됐다가 F 코드가 됐다가 G 코드가 됐다가 이렇게 코드가 계명에 의해서 바뀌는 걸 느낄 때까지 연습하는 거예요. 느낄 때까지. 아, 참 힘드네. 오늘 서울 갔다가 왔는데, 어우, 옛날에 남원에서 서울까지 무궁화호를 타면 몇 시간, 한 4시간 걸릴 것 같아요. KTX를 탔는데 서울에서 2시간, 2시간 한 10분? 이제 둘러오는 KTX는 시간이 한참 더 걸리겠죠? 바로 직통으로 날아오는데도 2시간 10분. 아이고, 요즘은 워낙 빠른 시대다 보니까 막 지겨워요, 지겨워. 막 줄이가 틀리고 지겨워요. 한숨 자고 나면 오송입니다. 한숨 자고 나면 공주입니다. 한숨 자고 나면 익산입니다. 한숨 자고 나면 전주입니다. 한숨 자고 나야 남원에 도착하는데 이 2시간 10분 동안 기차를 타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뭐 도망을 가든지 무슨 수를 해야지 이거. 어쨌거나 남원은 야경이 무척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오시면 환상적입니다. 자, 그래서 계명을 읽어야 오른손이 자유자재로 간다. 왜? 이 계명 따라가는 거잖아. 그리고 내가 늘 강의할 때, 요즘은 강의할 때 말씀드리지만 강의를 하면서 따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단 이렇게 강의를 하는 사람은 영상은 보시지 마라 그러죠. 왜? 솔이 있는데 왜 따라고 읽어? 미가 있는데 왜 따라고 읽어? 이런 분들은 음악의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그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기역, 기역 그러면 우리도 기역, 한국, 한국, 병아리, 병아리 그렇게 해서 문자의 형태를 보고 글자의 형태를 보고 우리가 글을 배워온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연주하는 게 우선이 아니라 악보에서 C키일 때 솔자리가 어디고 미자리가 어디고 도자리가 어디고 레자리가 어디고 이것을 숙달시키는 게 연주를 빨리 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라니까. 오선지에 음이 붙어 있는데 이게 솔인지 미인지 판지도 못 읽으면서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다가 올림표 2개 붙어버리고 내림표 3개 붙어버리면 아예 계명을 못 읽어요. 그러니까 감으로 연주한다 그러지. 제 말을 새겨 들으세요. 아무리 일류 요리사가 되려고 하는 꿈을 꾸고 있지만 처음부터 요리를 시키지를 않아. 청소, 주방 청소하는 법, 그릇 씻는 법, 칼 가는 법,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익혀야지.
처음부터 요리를 배우면 그 주방장 없을 때 요리를 어떻게 해? 재료 따듬는 것도 모르지, 그릇 씻는 것도 모르지. 가장 기본적인 걸 연습을 안 했으니 그 망치는 거죠. 그래서 연주할 때마다 선생님이 뭐 제가 미쳤어요? 할 일 없어 계명 읽고 있게? 초등학교, 중학교 가면 선생님이 I am a boy 따라 읽으라 그러잖아. 그 선생님이 할 일 없어요? 영어를 말해주게? 왜? 따라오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모르니까 선생님이 읽어주는 대로 따라와라. 그러다 보면 훈련이 되면 너희들도 읽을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게 계명 읽는 법, 박자 잡는 법. 계명 읽고 박자 잡으면 일단은 연주가 되잖아요. 쿵짝을 소홀히 하는 사람 치고 연주하는 사람 못 봤어요. 연주 잘하는 사람 못 봤어요. 제 제자가 천안에서 일을 하는데 뭐 하루 뭐 2, 30만 원씩 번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다음에 오시면 짜장면 한 그릇 사겠습니다. 이래. 제가 짜장면 이야기 잘하잖아요. 야 이놈아, 메뉴 좀 바꾸자. 선생님 짜장면 좋아하시잖아요. 짜장면 싫으시면 간짜장으로 바꾸겠습니다. 500원 차이 대번. 그 친구도 중장비 하다가 음악을 좋아해가지고 이 7080 올겐 마스터로 빠졌거든요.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하죠. 연습을. 그런데 요즘 좀 돈 맛을 알게 되면 사람 게을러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돈도 벌지만 연습 게을리 하지 마라. 지금 연습을 게을리 하다가 나이 들면 밀려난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음악 좋아하시면 정년퇴직하고 7080 가서 올겐 마스터 하면서 음악도 하고 돈도 벌고 쏠쏠하죠. 쏠쏠해. 다른 사람 앞에서 연주할 때는 일단 박자가 정확해야 돼. 박자가. 아, 반주기 틀면 되지 않느냐. 다 7080 가서 노래하는 사람들 치고 거기 올겐 마스터 연주 잘한다는 소리 아무도 안 해요. 왜? 한쪽 손 가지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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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요런 것만 하고 있으니까 누가 인정 안 하잖아요. 네, 박자, 양손 연주, 이게 기본이 되어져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도 받고 인정을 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잊어버리지 마시고 계명 읽으면 코드를 따라간다. 코드를 보지 않아도 따라간다. 계명 열심히 하시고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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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쿵짝으로 박자 연습 빠르게 느리게 빠르게 느리게 빠르게 느리게 훈련하셔서 박자의 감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쉬운 곡은 없습니다. 단지 내가 잘 못할 뿐이죠. 그리고 어려운 곡도 없습니다. 왜? 내가 연습되면 다 쉬워지니까. 반복 연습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솔, 솔, 미. 코드 언제 바뀌었어? 조용히 해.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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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미, 레, 도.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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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라, 솔, 미. 솔, 솔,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솔, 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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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솔, 미, 솔. 랄라, 도, 레, 도, 라, 솔, 미, 라, 솔, 미. 랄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중간에 pentatonic 들어가는 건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뭐 희한한 소리 집어넣네, 이상한 소리 집어넣네. 그 이상한 소리가 pentatonic scale이었어요. 반복 연습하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니는 니대로 나는 나대로가 아니라 열심히 선생님이 알려드리는 대로 박자를 잡고 계명 읽는 훈련을 통해서 연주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해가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 해걸음 저녁놀이 지겠죠? 건강하시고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은빛쌤이었습니다.